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건강 전문 리포터 이호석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건 뭐예요? 오, 관광지도인데요. 오늘은 건강이 아니라 관광이네요. 관광. 춘천 하루 여행 커피값으로 끝낸다. 이야, 이거 가능한가요, 이거? 이렇게 많은데? 오, 그럼 저와 함께 한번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티켓 한 장이면 모두 끝난다.
아, 사진 같은데 이게 그림이란 얘기죠.
네,
팔만대장경 뭐 그런 느낌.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수. 오,
다양한 볼거리에 먹거리까지.
1분 정도 남았거든요. 다음 투어 코스로 go go!
춘천 여행 떠나볼까요? 김유정 작가의 고향이자 실내마을로 유명한 춘천시 신동면. 문학의 기운이 가득한 이곳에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박물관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투어 패스를 끊었거든요.
아, 네.
이거 어떻게?
제가 여기서 인증해드릴게요.
춘천 자유이용권, 춘천 투어패스 스타트!
아, 자, 여기가 이제 예, 그 유명한 인쇄박물관.
네, 맞습니다.
어떤 곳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저희는 이제 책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전시하고 또 옛날 활판인쇄 책들 초간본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오, 오,
방 안을 가득 채운 것은 다름 아닌 금속 활자.
이 팔만대장경 뭐 그런 느낌.
오래된 납활자들이 크기별, 서체별로 가득합니다.
옛날에 이제 쓰던 활자라는 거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금속 활자.
오, 네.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고려시대 때 이제 금속 활자를 만든 나라이죠.
아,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그렇죠. 네, 네네. 금속 활자 종주국인데 이제
아, 그래요? 금속활자가 처음이에요.
너무 놀라시니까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분도 계시죠?
아, 그건 많으시죠, 사실.
지금이야 컴퓨터로 클릭 몇 번 하면 쉽게 하는 인쇄지만 예전엔 인쇄기, 활자, 종이 압축기 등 과정별로 다양한 기계들이 필요했는데요. 옛날 인쇄소의 모습이 그대로 전시돼 있습니다. 활판으로 인쇄한 초판본 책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유명 가수가 노래로 부르기도 한 진달래꽃. 활판 특유의 깊은 눌림과 간결한 아름다움으로 문학의 감수성까지 깊어지는 것 같네요. 잠시 디지털 세상을 잊고 아날로그 감성을 체험할 시간.
네, 여기 앉으시면.
여기요? 네.
네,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오, 좋다, 좋다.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짧게.
직접 활자를 골라 나만의 엽서나 책갈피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수십만 개의 활자 중에서 나에게 필요한 활자를 찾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지우개보다도 작은 활자들을 조합하는 일, 한 문장을 만드는 것도 이렇게 많은 노력이 필요하네요. 납활자와 띄어쓰기, 문장 기호까지 배열 완성!
아, 요 위에다가 이제 잉크를 칠하고.
네. 네, 이렇게 활자 위에만 잉크를 칠해주면 되고요.
잉크를 칠하고 종이를 얹어 누르면
약간 뭔가 눌리는 느낌 나시죠?
네.
돌릴 때.
네.
오, 나만의 엽서 완성!
강원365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저의 마음.
네, 러브레터.
어때요? 느낌 좋죠? 이번엔 잠시 쉬어가는 타임. 투어 패스 가운데 카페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마치 식물원에 온 듯 자연의 기운이 가득한 카페에서 시원한 커피 한 잔 하고 가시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투어 패스 이용하면은 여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수. 오. 아, 그래요?
제공 한 잔 해드려요.
네, 이거 한 잔 해주세요.
춘천 투어 패스만 보여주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 무료.
오. 다음 투어 코스로 go go!
저희는 이제 미술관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미술 좋아하시잖아요.
아, 좋아하죠.
어느 시대까지 알고 계세요?
미술. 저는 미술 피카소,
피카소가 어떤 화풍이죠?
고갱,
아, 화풍.
고흐. <laughs>
오늘은 이제 입체파 이런 거 말고 극사실주의.
네. 아, 극사실주의.
굽이굽이 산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건물 자체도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곳이 있습니다.
사실주의 작가님이셨어요. 그래서 사실주의로 약간 디테일한 그런 표현들을, 터치감이나 이런 걸 표현들을 많이 하신 분이시고요.
오. 음. 음.
유명한 걸로는 지금 안중근 의사의 영정을 직접 제작하신 분이십니다.
오! 아, 그 우리가 늘 역사책에서 봤던 안중근 의사의 그 그림이.
네, 맞아요. 네.
1935년 춘천에서 태어난 이상원 화백, 안중근 의사의 부드러운 기품을 표현한 작품으로 유명한데요. 어린 시절부터 극장 간판을 그리다 마흔이 넘어 미술을 전공하면서 해외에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 등 급변하는 시기를 온몸으로 겪으며 그 느낌을 한국적인 사실주의로 표현해온 이상원 화백. 인물의 표정과 주름 하나하나가 마치 사진 같은데요. 지나온 세월이 작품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마음을 채웠으니 배도 채워야겠죠?
투어 패스를 이용하실 땐 한 군데 이용하시고 나서 1시간 뒤에 다음 투어 장소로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1분 정도 남았거든요. <laughs> 이 1분 지나면 곰치 핫도그를 먹을 수 있어요.
유명 관광지뿐만 아니라 맛집까지 코스에 쏙쏙 넣어둔 춘천 투어패스. 곰취향이 가득 담긴 핫도그를 맛볼 수 있다는데요.
자, 투어 패스의 색다른 재미, 핫도그를 또 드실 수 있습니다.
바삭한 식감에 입맛을 돋우는 핫도그.
요 안에 들어있는 게 곰치예요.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약간씩 곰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간식으로 든든하게 배도 채우고 다음 코스는 도심 속에서 이색 동물과 교감하는 실내 동물원. 어머, 앵무새가 가장 먼저 반겨주네요. 안녕. 또 어떤 동물들을 만날지 두근두근. 우와, 매력 넘치는 이색 반려동물들이 가득하네요. 거북이, 토끼, 기니피그와 다양한 파충류들까지 직접 먹이도 줄 수 있는데요. 장난꾸러기 앵무새.
야, 다 쏟으면 어떡하니? 다 쏟으면 어떡해?
보들보들하지? 얼굴 여기 있어. <laughs> 얼굴 여기 이렇게 생겼어.
사육사와 함께 이색 동물을 만나보는 시간.
이렇게 한번 살짝. 옳지. 이렇게 한번 살짝 좀 만져봐.
우와, 겁도 없이 뱀을 만지다니.
우리 비단뱀 요렇게 한번 볼 거예요.
뭔가 잔뜩 기대하는 호석씨.
살짝 준비되셨죠? 이렇게 한번 살짝 걸어드립니다.
호석씨도 뱀목도리는 처음이죠?
자, 되게 잘 어울리시죠? 그쵸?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어른과 아이들이 함께 즐기기 좋은 이색 실내 동물원. 인기 캐릭터의 모티브가 된 친칠라도 있고요. 내가 무슨 색이게? 변신의 귀재, 카멜레온은 물론 등에 집을 이고 다닌다는 소라게와 복슬복슬한 양까지 다양한 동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투어 패스를 통해서 잘 알려진 관광지와 조금 비교적 덜 알려진 관광지가 함께 섞여 있기 때문에 관광객분들이 아, 춘천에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마케팅 효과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춘천에 오시는 분들이 좀 더 이 이용권을 알차게 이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낭만이 가득한 문화도시 춘천. 단 한 번의 결제로 유명 관광지와 놀이공원, 맛있는 간식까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춘천을 더욱 특별하게 여행하는 춘천 투어 패스.
춘천 투어 패스로
춘천을 알뜰하게, 알차게 즐겨보세요.
즐겨보세요.